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팔라입니다. 아침부터 문제가 생겼어요. 어제 화요일날 물량 제일 많은 날 배송이 한 건 잘못됐는데 엄청 비싼 목걸이가 배송이 잘못됐어요. 근데 못 찾아가지고 연락이 왔거든요, 지금. 그게 이제 제가 어플상에서 이제 어디에 배송을 했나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는데 그게 1002호 거예요. 근데 902호 그리고 301호 그 사이에 제가 배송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CCTV도 한번 봐야 되고 전체적으로 그 층수도 한번 쫙 훑어봐야 되는데 마음이 무겁네요. 잘못하면 제가 다 물어주게 생겼어요. 어쨌든 오늘은 수요일인데 한번 그래도 배송은 해야겠죠? 네, 가보시죠. 여러분, 상차가 모두 끝났고요. 어제가 400개 정도 됐었는데 오늘 300개네요. 평소 수요일보다는 20개 정도가 많아요. 오늘 큰 짐이 좀 많이 나왔거든요. 굉장히 빡세네. 큰 짐이 많다 보니까 상차도 하면서 땀을 좀 흘린 것 같습니다. 상차가 끝나고 나니까 목걸이 생각이 나는데 목걸이를 어떻게 해야 될까. 분명히 3층과 9층 사이에 있어야 되거든요. 없다. 근데 그분이 다 뒤져봤대요. 전층을 다 뒤져봤다는데 없다고 하시니까 그럼 누군가가 들고 들어갔다는 소리인데 그게 또 고가의 제품이다 보니까 나쁜 마음을 가질 수도 있단 말이죠. 제발 자기 게 아니라고 생각이 돼서 밖에다가 내놔야 될 텐데 만약에 그렇게 찾아봤는데 없으면 관리사무소에 가서 CCTV를 열람을 해서 제가 그 엘리베이터에서 배송을 하는 장면이 분명히 CCTV에 <clears throat> 찍혀 있을 거예요. 그럼 몇 층인지는 나오겠죠. 근데 몇 층인지 나오고 나면 사실상 그게 호수가 적혀 있기 때문에 2호가 가져갔을 가능성이 크죠. 1002호라고 써 있으니까. 근데 제가 층수가 헷갈렸을 수는 있는데 그 호수는 딱 2호거든요. 그럼 그 층에 2호인 사람이 가져갔을 가능성이 크다. 왜냐면 제가 그 앞에다가 놨을 거니까. 2라고 써 있으니까. 근데 못 찾으면 할 수 없죠. 제가 물어줘야 돼요. 왜냐면 제가 집 앞에다가 정확하게 배송을 한 게 아니고 지금 오배송을 해서 이 문제가 생긴 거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M21번이세요?
네. 계란빵하고.
네네.
안녕히 계세요. <clears throat> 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수고하세요. 네. 네, 여러분, 오늘 모든 택배를 배송을 했고요. 아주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제가 목걸이 때문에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일을 하던 중간에 고객님이 연락이 오셨어요. 목걸이 찾았다고. 누가 집 앞에다가 다시 갖다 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 그게 아니다 보니까 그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뜯어져 있긴 하더라고요. 본인 건 줄 알고 이제 뜯어보셨나 본데, 어쨌든 되찾으셨다고 너무 기뻐하셔가지고, 아, 저도 심려를 끼쳐드려서 너무 죄송하다고 계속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했죠.
아, 찾아서 너무 다행입니다. 자, 금으로 된 목걸이였는데 요즘 금값이 미쳤잖아요. 오늘 300개 정도 배송을 했는데 지금 현재 시간 6시 반입니다. 한 6시 10분 정도에 끝났어요. 제가 배송지에 도착한 게 한 12시 반 정도? 12시 반, 한 12시 40분? 그쯤에 도착을 했거든요. 아, 근데 오늘 큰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우, 몸이 상당히 고됩니다, 지금. 근데 진짜 마지막에 딱 남아있는 거 배송을 딱 하고 빈 탑차를 딱 보면, 아, 끝났구나 하는 그런 안도감이 뭔가 중독성이 있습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끝이 났고요. 어쨌든 제가 저번 주 수요일에는 제가 한 아마 7시 넘어서 끝났었을 거예요. 지금 1시간 이상 일찍 끝났거든요. 근데 오늘도 사실 좀 버벅이고 실수한 부분도 있고 약간 그 목걸이 신경 쓴다고 조금 그런 것도 있었고, 제가 그리고 지금 무릎이 별로 안 좋아요. 원래 맨날 오토바이 배달만 하다가 몸 쓰는 일을 갑자기 하니까 거기다가 몸무게도 거의 100kg가 나가는데 막 뛰어다니고 계단 타고 막 그러니까 무릎이 엄청 안 좋아졌는데 그런 영향도 좀 있어요. 그래서 원래라면은 한 5시 반? 5시? 요때쯤 끝나야 되는데 전에 맡으셨던 분은 그 정도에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일찍 끝나면 4시 반. 그러니까 제가 아직 속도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는 상태예요. 근데 그래도 처음보다 많이 좋아졌다. 처음 수요일 날은 제가 8시인가? 8시 넘어서 끝났나? 그랬어요. 그 다음 주가 7시, 그 이번에가 6시. 아, 그리고 오늘도 102동에 놔야 되는 걸 103동에 배송을 했거든요. 제가 실수로. 근데 다행히 그 잘못된 배송을 받으신 분이 연락을 주셔가지고 기사님 여기 102동 건데 103동에 갖다 주셨다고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배송 다 끝나고 다시 거기 가가지고 제대로 배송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실수가 조심한다고 하는데 실수가 자꾸 나와요. 저도 그 부분이 좀 답답한데 제 성격이 워낙 꼼꼼하지 못해서 그런 것도 있고.
아, 뭐 차차 좋아지겠지. 아, 오늘 발 뻗고 자겠다. 진짜 만약에 이거 해결 못했으면 밥 먹다가도 체하지 않았을까? 밥도 잘 못 먹고. 어쨌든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팔랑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조만간 또 영상에서 뵙겠습니다.